아유, 재수 입장한다.
어? 지금의 여자친구 있다고 뭐 딴 말 하지 마. 그냥 네 본인의 원래 그게 있을 거 아니야.
넌 서른.
친구야 잘 됐으면 좋겠다. 화이팅!
야, 일로 해야지.
아 일로야? 야 일로면 내 네 면상 쳐야 되는 게 안 나. 어 그냥 뭐 대충 이래 하자고.
제가 머리 좀 짧게 잘랐거든요, 여러분들. 아, 이게 다.
진강환이가 지금 모자 쓴 이유가 머리 짧은 거에 자신 없어서 그럼. 근데 이게 훨씬 낫지 않나 여러분들?
아니, 아니, 아니 근데 이게 훨씬 낫나, 얘들아?
훨씬 나아. 짧은 게 낫다. 응. 이제 진짜 초이스 잘 되겠구만.
야, 영준아, 내 리액션 해도 되겠나?
리액션 구경 한번 하겠습니다. 예.
Wow.
아, 이러면 내가 좀 안 맞다.
어 분노 조절 파그 파그 가까이 센서.
<laughs>
어디 갔어?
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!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!
아니 우리 회장님께서 진짜 걱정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. 짐광환이 오백만 원치 세팅해놓고 시청자 아홉 명 데리고 광랑이욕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걱정되네 이렇게 하는데 오늘 그래도 데뷔를 또 화려하게 좀 장식했네요.
아, 뭐, 그래도. 아니, 그래도 뭐 할 거면 또 제대로 해야지. 한 다리로 돌아가는 순간 내 인생 뒤지는 게다, 그냥, 그때부터.
사실 당신 캐릭터 만드는데 제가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기여를 하지 않았나. 짐광환 제가 만들었고요. 일본 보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. 근데 전마가 짐광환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싫어했는데 유튜브 댓글 달았는데 나 김광환 놀리는 새끼인가 하면서 봤는데 짐광환 돼 있더라고. 앞으로 사람들 앞에서 짐광환 가지마라 잡히면 죽는다 이지라 해놓고 어느 순간 갑자기 지가 그게
그만해라, 이 새끼야! 그만해라, 임마!
아니 일본 보도도 처음에 야 일본 보도가 뭔 일이냐 방송 끄고 막 저한테 일본 보도 이런 건 안 좋다 이미지상 이렇게 했는데 여사님 몇 명 있습니까 이지라고 저 십사 번 김광환입니다 이렇게 하고. 일단은 짐광환 씨가 지금 아프리카 어떻게 보면 쉬고 데뷔를 하셨잖아요.
그치?
아 내가 이 정도는 딴다 이런 사람 있습니까?
아니, 윤영준 당신이요.
저는 당연히 밟고 가야죠. 아니, 개인적으로 오늘 안 그래도 광환이가 혼자 방송하기 떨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치통을 무릅쓰고 지금 랜선 합동 방송을 이제 같이 하자 이렇게 했는데 씨발 새끼가 그래갑냐.
여기 모든 걸 다 바쳤고 그만큼 준비도 많이 해, 좀 해놓은 상태라서 또 더 발전할 거라서. 근데 그래도 입니다만큼은 아,
강한이 방에서 강한 오빠, 역트 오빠 캠에서 본 것보다 훨씬 인물이 사시네요 라고 어떤 분이 <laughs> 짤판 치셨는데, 아이고 제가 오 분 전에 영통했을 때 얼굴이랑 많이 다르긴 하네요.
오백만 원 썼다.
살 좀만 빼고 세팅만 잘하면 남캠 갈 수 있겠어. 잘하면.
오백만 원 썼다. 전화 좀 할게, 예. 야, 영준, 영준, 잠깐만 조용해줘.
그게 음.
네, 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
자기야! 자기야! 고추라니 자기야!
일단은 치킨을 먹어야 되니까. 요, 요. 아, 영준이 과자 먹는 건 개귀엽네. 진짜 잡히면 죽는다.
강한아, 못 먹는 떡 한 만져봐라.
여러분들 한잔 할게, 예. 와예!
야, 뭐, 뭐, 야.
아, 아, 야.
짐광환 데뷔를 축하한다. 야여.
음? 아유, 재수 입장한다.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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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말고 핸드폰, 핸드폰, 핸드폰.
아, 핸드폰에. 아니, 재수랑 사귀게 된 썰 좀 풀어주세요, 짐광환.
음. 아, 근데 우리 재수 부끄러워할 것 같은데. 재수 얘기 안 해줄까? 아, 근데 나 꼬신 거 맞아.
어, 진짜? 야, 근데 저렇게 말해주면 진짜 남자 가오 살거든. 실제로 강한이가 뭐 무릎 꿇고 뭐 청혼을 했다 해도 사실은.
뭐냐, 재수가 내 먼저 꼬신 거 맞는데, 마지막 프로포즈 내가 한다, 썰.
와, 개별로다 진짜. <laughs>
야, 영준아, 니는 내 매력이 뭐고?
짐광환의 매력은 사실 이제 독보적인 피지컬, 아무도 못 따라오는 그 아기자기한 팅커벨 같은, 그리고 가오.
아,
아, 맛있겠다. 못 참겠다. 사랑니가 먹어봐.
아니, 또꽁또꽁 할 때 보면 치긴다니까. 나는 사장님 뽑고 나서 두세 시간 뒤에 담배 피고, 그리고 나서 이틀 뒤에 술 먹었다, 정확히. 현대 방송이나.
가, 가, 가. 네, 여보세요?
아, 아,
아, 네. 뭐지?
오빠!
비비큐 치킨 선물 받았거든요?
나 갈 것 같아! 나 갈 것 같아!
이건 투불식이 잡히면 죽는다. 아, 이 때문에 지금 멀티 안 돼가지고 끊었잖아, 당황해가지고. 이런 거 없음? 어, 친구! 내가 천 개 준다, 이 개다스가 오픈 축하한다. 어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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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끌어, 가만히 끌어. 리액션 하지 말고 막 가만히 끌어. 어. 에, 강한이 진짜 축하하고, 아니, 환자 오늘 기분 좋다, 아이가.
너무
야, 솔직히, 이 오늘 솔직히 스무 명, 열 명 예상하면서 벌벌 떨고 있었다, 아이가.
나 여기서 진짜 홍보 안 했거든, 저.
오늘 홍보됐대, 그래도 나름. 아, 나 오늘 정수리 왜 이래 섰노? 옛날 진강아야, 이게.
영재 귀엽대.
이렇게 봐주세요, 형님. 그 맞아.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닌가?
왔습니다. 짠!
어, 어야.
아니 오른쪽으로만 씹어도 되간디. 강한 니는 궁금한 게 결혼 언제 하고 싶어? 지금의 여자친구 있다고 뭐 딴 말 하지만 그냥 니 본인의 원래 그게 있을 거 아니야.
나는 서른.
원래?
나는 여러 여자 만나고 뭐, 뭐, 지랄병 할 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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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고 나는 그냥 한 여자 만나고 꾸준하게 내한테 맞는 여자 그 만나고 오래 나고 싶다 이 말인데.
오래 하겠나?
Wow.
뭐, 올해 뭐, 올해 뭐 코로나가 풀리면 하려 하면 한다.
뭐?
아니, 올해 코로나 풀리면 할, 할 예정.
에? 야 어떻게 보면 결혼 존재로 만나는 거네?
뭐 맞지?
음...
빵망해. 아, 뭐야, 뭐야. 어.
야, 저거 어떻게 아는 거야?
어?